안녕하세요, 데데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갑니다. 좋은 장소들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좀 즐겁게 드라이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날씨가 막 엄청 맑진 않아요. 근데 좀 따뜻하긴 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차 타고 여행 갈 때는 조금 햇빛이 있는 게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비타민 D를 흡수할 수 있어서. 저희가 지금 가는 데가 파주 뼈칼국수라는 집인데 진짜 맛집이래요. 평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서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저씨한테 깔짝깔짝. 비금 나 먼저 내릴까?
맞아.
먼저 내려서 이거 등록할게. 비 그거 해.
안녕하세요. 네네.
시간 정도 대기 있는데 괜찮으세요?
1시간이요?
네.
네, 대기할게요. 저는 지금 파주 뼈칼국수 다 왔는데 웨이팅이 1시간이래요. 지금 뭐 주차도 꽉 차서 반대편 길에 세우라고 해서 세웠는데 아, 지금 너무 배고픈데 어쩌겠어, 가야지. 뼈칼국수는 이렇게 대기실이 따로 있어가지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테이블링이라는 어플로 대기를 걸어 놓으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좀 열정을 잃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춘기가 없었을 정도로 전 사춘기가 없.
뭐죠?
고기만 할까?
뼈칼국수, 비빔칼국수, 고기만두.
그냥 아무 데나 놔주세요.
비빔 육수는 같은 육수시라서 떠서 드시면 되세요.
네.
고기 야들야들 야들야들
비 먹어봐. 여기 소스 있어.
존맛. 와, 야들야들.
뼈에 대한 반전할. 존맛.
맛있어. 괜히 맛집이 아니야.
왜 잘했다. 네.
아, 너무 배부른데 맛있었어. 여기까지 샀어, 여기까지. 정말 만족스러운 맛집이 아닐까. 여기는 파주의 동동국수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신세계 아울렛으로 가볼게요. 아, 배불러. 이제 차가 후끈하네. 와, 사람 겁나 많네.
예쁘다.
스스메?
랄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여기는 파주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입니다. 저번에 왔었는데 오늘 여자친구 5개월 뒤에 있을 생일 선물을 미리 보러 왔습니다. 가볼게요.
어. 아, 하리보가 떠있어, 저.
아,
아,
지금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에서는 하리보 행사를 하고 있어요. 하리보.
귀엽다.
하리보.
와, 귀엽다. 귀엽다.
하리보 포토존. 이번 하리보 행사는 5월 14일까지 한다고 하네요. 참고. 감사합니다. 파주 아울렛이 좋아요. 되게 오면 행복해. 테마파크에 온 느낌이에요. 작년에도 왔는데 기분이 좋네요. 행복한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시력이 나쁘시지? <laughs> 잘 보여요?
네네.
<laughs> 봐봐봐요. 조금 올려서도 돼요. 쓸 때는. 그렇게 하고 사진 찍을 때는 뭐 눈썹 보이게 찍으셔도 되고 원래 머리로 가려지면 어쩔 수 없지만 이거 제일 잘 나가긴 해요.
괜찮은데? 그래. 우와, 사자.
마지막으로 레고. 오,
거지다. 와.
멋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바타다. 털이 이렇게 좋아.
대단. 엄청 좋아.
닌자 고양이? 아,
애기 때 닌자고.
소신발언.
별로지.
토의 결과 카페를 먼저 가기로 했습니다. 임진강 지금 가면 덥거든요. 어우, 더워.
아니, 창문 열고 가면 될 것 같은데?
꽤 머네. 26분?
아, 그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예쁘긴 하는데?
예쁘긴 하네.
네, 여기는 파주 소규모 카페인 소풍 농월입니다. 조금 다른 카페와 비교하면 좀 작긴 한데 여기가 디저트도 맛있고 무엇보다 포토존도 있어서 사진도 찍고 맛있는 디저트도 먹고 그러기에 딱 좋습니다. SPNW.
와.
여기는 딱 이거 같은데 약간?
귀여워.
고!
네, 좀 쉬다가 임진각으로 가보겠습니다. 임진각 지금 가면 날씨 괜찮겠다.
시원하겠네. 아까 진짜 더웠잖아.
응, 많이 밀리네.
응.
여기 약간 유원지 같지 않아?
응. 응. 고생했어. 응.
여기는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입니다. 북한과 맞닿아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많이 놀러와요. 이거 봐.
우와.
겁나 많아. 막 연날리기 하고 가족 단위의 관광객이 많은 편입니다. 아! 됐어! 됐어! 여기는 임진각 평화누리 캠핑장도 있어서 캠핑하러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바람개비입니다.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에는 여러 가지 바람개비들이 있어요. 이게 해바라기가 아니고 바람개비. 여기도 바람개비. 여기는 분홍색 바람개비. 이건 압정이래요, 압정. 편의점 왔는데 카츠 돈가스, 킹 용가리. 여기는 평화누리공원 편의점인데 좋네요. 힐링하고. 우리의 철책을 넘어온 남녘의 곤돌라. 북조선으로 넘어가는 곤돌라. 근데 아까 카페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못 먹겠어요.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여자친구가 스콘을 혼자 다 먹더라고. 다음엔 차박하려고요. 대만 여행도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일단 이번 주에 이거 올리고 갔다 오겠습니다. 집에 그냥 가기 아쉬워서 지금 의정부 부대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쪄인가 봐.
의정부 오뎅식당이라고 되게 유명한 부대찌개 집 있거든요. 여기 맛있대요.
안 먹어?
맛있는 녀석도 왔다 갔어. 맛있겠다.
진짜?
맛.
하석진이다. 성시경. 아, 너무 잘 먹었어. 오뎅식당 처음 가봤는데 부대찌개 레전드 맛집 맞네.
여기가 본점인가?
좀 돌아다니다 집에 가겠습니다. 진짜 끝.